귀농 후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두 번째 방법, 오늘은 바로 가공식품 판매에 대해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농산물 직거래가 신선한 농작물을 직접 판매하는 것이라면 가공식품 판매는 농산물을 활용해 부가가치를 높여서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쉽게 말해 농작물을 단순히 팔지 않고 가공해서 더 높은 가격에 판매하는 것이죠. 일. 가공식품 판매의 기본 구조. 귀농인이 가장 많이 선택하는 가공식품은 고추장, 된장, 간장, 간말랭이, 고춧가루, 잼, 청, 절임류 등입니다. 이 식품들은 비교적 간단하게 만들 수 있고 보관이 쉬워서 귀농 초보자도 도전하기 좋습니다. 가공식품 판매는 크게 두 가지 형태로 나뉩니다. 첫째, 소규모 가공 판매입니다. 집에서 농산물을 소량 가공해 주변 사람이나 직거래 장터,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둘째, 마을 공동가공센터 활용 판매입니다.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농산물 가공센터를 이용해 위생적으로 대량 생산 후 포장 판매하는 방식입니다. 이. 가공식품 판매의 장점. 가공식품 판매의 가장 큰 장점은 같은 농산물이라도 훨씬 높은 부가가치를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단순 고추는 킬로그램당 십이만 원 선이지만 고춧가루로 가공하면 킬로그램당 사십오만 원까지 가격이 오릅니다. 또한 장류나 잼 같은 제품은 보관기간이 길어 재고 부담이 적고 꾸준한 재구매 고객을 만들기도 쉽습니다. 소량만 팔아도 수익률이 높아져 소규모 귀농인에게 특히 유리한 소득 모델입니다. 삼. 가공식품 판매의 단점과 주의점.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합니다. 첫째, 식품위생법규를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식품 제조 가공업 등록을 하지 않고 판매하면 불법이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초기 설비 비용입니다. 마을 가공센터를 이용해도 위탁 비용이 발생하며 집에서 직접 하려면 최소한의 위생 설비가 필요합니다. 셋째, 꾸준한 품질 관리입니다. 가공식품은 한 번 맛이나 품질이 나빠지면 재구매가 끊기기 때문에 항상 동일한 맛과 품질을 유지해야 합니다. 넷째, 포장과 디자인입니다. 요즘 소비자는 단순한 제품보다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포장을 선호하기 때문에 패키지 디자인에도 신경을 써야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사. 실제 성공 사례. 전남 구례에서 귀농한 이 씨는 자신이 키운 감을 이용해 감말랭이를 가공해 판매했습니다. 처음엔 마을 가공센터를 이용해 소량 생산했지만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직한 수제 감말랭이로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재는 월 평균 삼백만 원 이상의 소득을 올리고 있으며 명절 시즌에는 주문이 폭주해 생산을 못 따라갈 정도라고 합니다. 이 씨는 가공식품 판매는 농사를 더 이상 팔아야 하는 게 아니라 내 브랜드를 만드는 일이라며 꾸준한 품질 유지와 포장 디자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오. 가공식품 판매 시작을 위한 실전 팁. 지자체 지원사업 적극 활용하기.
대부분의 지자체에서는 가공장비 지원, 가공센터 무료 이용, 마케팅 지원 사업을 운영합니다. 무조건 적극 활용하세요. 식품 가공 교육 이수는 필수입니다. 농업기술센터, 귀농지원센터 등에서 제공하는 식품 가공 교육을 반드시 이수해 위생기준과 절차를 정확히 익혀야 합니다. 소량부터 시작하고 피드백 받기. 처음부터 대량 생산하지 말고 작게 만들어서 지인이나 지역 장터에서 테스트 판매 후 피드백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에스엔에스 온라인 판매 채널은 필수입니다. 요즘 소비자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소규모 생산자의 이야기를 보고 신뢰를 쌓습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스마트 스토어를 적극 활용하세요. 포장 디자인에 투자하세요. 소비자는 맛보다도 신뢰감 있는 포장을 먼저 보고 구매합니다. 너무 비싸지 않아도 깔끔하고 정돈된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판매는 농산물 직거래보다 준비할 것이 더 많지만 한 번 자리를 잡으면 훨씬 안정적이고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소규모 귀농인들에게는 적은 생산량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고수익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가공식품을 만들어서 팔고 싶으신가요? 다음 영상에서는 귀농인들이 많이 도전하는 체험 농장 운영을 주제로 구체적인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